네, 안녕하세요. 승달초입니다. 오늘은 한번 이 민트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액괴는 느낌이 좋아요. 이거 빛에서 보면은 민트잖아요. 근데 아니, 빛에서 보면은 거의 하늘색이라고 해야 되나? 네, 거의 민트색 같이 보일 거예요. 근데 실제로도 민트색이에요. 이거는 느낌도 좋아요. 이거는. 이거는 묻기는 묻어도 진짜 느낌은 좋아요. 제가 잘 흐르고 손에도 안 묻어요. 랩도 잘 되고요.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여기 물 조금에다가 한 이 정도, 이 정도에, 정도에다가 초록색 아크를 넣어주세요. 아크를 넣을 때는 이 물량이랑 거의 비슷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통도 한 개 더 준비해주세요. 통. 네, 여기다가 놓고 우려, 우려줄 때는 완전히 다 녹여주시면 안 됩니다. 다 녹여주시면 안 되고요. 그냥 물이 진해질 정도, 진해졌을 때까지만 우려주시고, 아크는, 우려낸 아크는 버리지 마시고 다른 통이나 뚜껑에다가 놔주세요. 거의 아크리 물렁물렁해질 때까지만 우려주세요. 아크는 이쪽 저쪽 돌려가면서 우려주세요. 이 아크는 보면은 이렇게 우리면은 여기에 흰색이 생겨요. 이상하게. 이제 한 이 정도만 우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물을 다 뺀 상태에서 다른 통에다가 넣어주세요.
네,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려졌어요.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물풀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한 벽 쪽, 벽, 벽 쪽에 있는 벽 쪽으로 해서 물풀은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세요. 한 이, 삼분의 일 네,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됐다. 이렇게 하시면 끈적끈적해져요. 섞으시면. 이제, 이제 여기 물풀이 있는 쪽으로 해서 여기 쪽으로 해서 섞어주세요. 보이시죠? 딸려와요. 딸려오긴 딸려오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 아까 우려낸 아크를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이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이제 또 섞어주세요. 어, 어, 죄송해요. 근데 이렇게 이걸 놓고 섞어도 안 뭉쳐요. 아직까지는 잘 조금만 뭉치지 잘은 안 뭉칩니다. 이제 섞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여기 조금만 떼서 어, 너무 많이 해버렸다. 이번에는 이 정도 조금만, 아까 전보다 조금만 해서 넣고 섞어주세요. 이거는 으깨주시면서 섞어주세요. 보시면 이렇게 해도 안 뭉쳐요, 잘. 섞어도 다 으깨면서 섞어도 안 뭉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그 천점을 넣어주세요. 일단은 보세요. 조금만 뭉치지 잘 안 뭉쳐요. 천점은 음, 천점은 한 이 정도만 해서 놓고 녹여주세요. 이건 천점 부드러워가지고 다, 잘 녹여져요. 전자레인지에 돌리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전자레인지 쓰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 해주고 올게요. 네, 이 정도로 했습니다. 거의 이제 어, 민트색 됐습니다. 만약에 민트색을 더 연하게 하고 싶으시다면 천점을 더 넣어주세요. 근데 저는 안 넣겠습니다. 천점을 더 넣어주시면 아무래도 뭉칠 거예요. 이 정도였을 때 조금 뭉치, 좀 더 뭉치니까. 네, 이제 이 상태에서 소다를 넣어주세요. 소다는 한 이 정도만 조금만 더 넣을게요. 이 정도. 이제 섞어줍니다. 섞어주시면 이제 점점 뭉치죠. 근데 뭉치는데도 손에는 묻어요, 이건. 근데 이게 손에도 묻어도 이렇게 꺼내가지고 만지셔야 돼요. 만지시면은 점점 손에 안 묻어요. 아니면 여기다가 천점을 더 넣고 섞으시면 됩니다. 소다를 게, 계속 넣지는 마세요. 손에 묻는다고. 소다를 계속 넣어버리면은 뭉치기는 뭉치지 손, 손에는 안 묻지만 물이 묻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다를 많이는 넣지 말아주세요. 보이세요? 이렇게 됐어요. 저는 아까 만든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이렇게 조금씩만 묻어요. 저는 아까 만든 액괴를 좋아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셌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여기 남으신 거는 여기 일반 아이클레이랑 섞어줍니다. 안 섞어주셔도 되고요. 섞어주셔도 되고요. 근데 저는 섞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섞었어요. 네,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제 출처예요. 제가 생각해서 만든 출처입니다. 원래 잘 되고요. 느낌도 좋아요. 손에도 안 묻어요. 저는 이미 근데 섞어서 손에는 안 묻겠지만, 만약에 처음 만들어 보시는 분들은요, 그 전에 만든 액괴가 없으시면 그냥 계속 만져서 안 묻게 하는지 아니면은 수제 액괴를 섞으세요. 네, 진짜 잘 돼요. 풍성도 되고요. 자, 느낌 좋아요. 이거 진짜 거의 민트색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거의 진한 민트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민트, 민트색이에요. 그러면은 그동안, 그러면 그동안 승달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찍어주세요. 빠이.